이렇게 쳤다고.
하체를 잡는데, 하체 잡는 게 여기 잡는 게 아니고 이게 무릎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무릎.
나 그 느낌 있다니까 이제.
아, 그래? 무릎을 잡어. 무릎을 잡어.
4번 치봐.
어때? 하체 그대로지? 봐봐. 하체 어때?
왼쪽으로 쏠려있는데 무게중심이 이미.
그래? 어드레스가 왼쪽인가? 왼쪽에 쏠려있네 이미.
좀 그런 느낌이야.
밀어야 돼.
아, 근데 평소대로 해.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거기서 이제 하체 왼쪽에다가 힘 더 실어서. 아니야, 안 실린 것 같아.
어?
해봐. 아니, 세팅 좀 하고.
아, 장갑을 껴야 돼. 이게
여기서 하면 되겠다. 안 보이네? 다리 힘 주려니까 뒷땅 나지?
다리 힘 주려니까 다른 게 안 되네.
뒷땅 많이 나. 나도 전에 그 연습 많이 해서 뒷땅 났었어.
밖에 나오고 하는데 다리 잡으니까 이게 안 되네.
오, 좋다.
이거 아닌데.
5번 잘 쳤나? 형이? 줘봐. 4번 내가 한번 쳐볼게.
치마 이제 못 써 이거.
왜?
치마 다 떨어져.
깨졌어?
채 돌아갔어. 뭐야, 몇 번이야?
4번이잖아.
아, 씨발 왜 그러냐. 하체도 괜찮은데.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얘기하는데
봐봐, 여기서 한 번 더 왔다가 치고
내 타법 자체가 비거리 안 나가는 타법이래.
이렇게 해서 쳐보라고.
그러니까 풀스윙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안전빵 안전하게 친다고. 그게 풀스윙하면 이렇게 되니까.
씨발, 안전빵도 아닌데 뭐 정확도도 별로 떨어지지.
그 풀스윙 한 건데 방금? 이렇게 치면은 잘 치긴 하는데 이제 그 거리가 안 나는 거지.
아, 이건 달래서 치는 만큼 정확해야 되는데 정확하지도 않은데.
아이씨, 못 바꿔야겠다, 못 바꿔.
아, 이거 4번을 자꾸 치지. 4번을 안 치네.
나 몸이 앞으로 좀 쏠려 있지, 치면.
아, 왜 이렇게 뒷땅이 나지?
몇 번이라? 연습한 채로 쳐야 돼. 근데 확실히 나이스!
이번에도 그러면 결국엔 이거야. 나오나? 다리가 많이 가지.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다리가 많이 가지.
뒤로 간다는 거야? 공을 많이 계속 봐. 머리를 안 움직이려고 생각을 해봐. 그리고 쳐봐. 머리 많이 나오는데. 머리 고정, 몸만 움직이는 거. 나이스.
머리 고정한 거야.
근데 머리 고정인데 움직였어. 근데 와,
머리 고정했어.
움직였지? 고정 아니잖아.
고정했지. 최대한 고정했잖아.
최대한 고정을 하려고 노력을 해봐.
머리를 지금 최대한 안 움직이려고 했어.
아예 고정 안 하려면 이렇게 치면 치지지 않나?
거기다가 더 하나. 배에 힘을 꽉 줘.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고 배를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생각. 배가 이렇게 말아 올라가는 느낌. 이걸 해봐. 그러면 이게 도움이 된다.
머리 고정. 근데 약간 우로 기울일 필요 없는데, 아이언. 아이언 우로 기울일 필요 없잖아.
와, 이거도 세고 아, 자세 괜찮은데 오늘 다리. 잘 맞았어.
여기 배 있지. 배를 힘을 주는 게 아니고 배를 이렇게 말아 올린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이렇게 들숨.
갈비뼈 나오게.
그렇지.
갈비가.
그렇지. 그러면 등이 이렇게 굽어져, 이렇게. 그걸 한번 해봐.
커피 드릴까요?
네.
네.
따뜻한 거 드려요?
네.
따뜻한 거 주세요. 그게 은근히 도움이 된다. 그게 왜 도움이 되냐면 상체가 빨리 안 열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상체가 바로 이렇게 열리지가 않아. 배치기가 안 된다고. 우리 보통 상체가 열리는 게 얼리 익스텐션은 여기서 배가 먼저 나가잖아. 이렇게 열리는 거거든. 근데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빨리 열릴 수가 없어.
내 피 좀 쳐볼게.
그러니까 그게 도움이 된다니까. 지금 그 배를 이렇게 치는 게 도움이 돼. 실제로.
피는 왜 이렇게 못 치냐?
피를 상당히 여기서 여기다 떨군다고 생각해. 그렇지. 거기다 떨군다고 생각해. 그렇지. 툭툭 떨어지지.
아이씨, 이건 아닌데.
네.
피 거리가 이건 아닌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던졌잖아. 여기서 이렇게 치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다 생각해. 오른손 등으로 내려온다 생각해. 오른손 등으로. 오른손 등으로 먼저 내려온다.
아이씨.
손에 힘을 빼야 돼. 이렇게 하려면 손에 힘 잡아. 여기서 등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손이 자동으로 풀려. 자동으로 풀려, 지가.
안 돼, 이렇게 치면.
아직 뭐 네가 느끼는 그게 느끼는.
피가 거리가 그래, 풀송이 이렇게.
니 지금 풀스윙 안 했잖아, 지금. 풀스윙 안 해 70m 나갔잖아. 그래. 이건 뭐 씨발 무슨 각도가 이렇게
역시 와, 이쪽으로
열렸어.
공을 여기다 넣던 걸 약간 일로 옮겼더니 뜨네, 공이.
앞쪽으로 하면 뜨지, 공이. 어우, 좋다.
아, 거리가 찾기.
100. 그래. 괜찮지. 드라이브 차이지.
근데 내가 100을 막 8번, 9번을 친단 말이야.
내가 씨발 한번 때리겠다 지금 생각하고 지금 친다.
한 250 때린다 생각해봐.
때린다 생각하니까 다리를 일단 벌렸어, 최대한.
오, 좋다.
오케이, 아깝다.
잘 맞았지?
근데 잘 맞긴 잘 맞았는데 그냥 한 63까지는 맞았던 것 같은데.
머리 하는 건 어쩔 수 없고. 머리 하는 건 어쩔 수 없고.
아, 아래 쳤어.
너무 고각이야. 씨.
아래 쳤잖아.
안 게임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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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각이야.
높지 않나? 티 높이? 너무 아래만 치는 것 같은데?
그래?
아래 치는 거 느낌 없어?
아래 맞는 느낌이야. 각이 20도면 좀 높아.
티를 그럼 낮추던가 형이 우측으로 더 가던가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우측으로.
아, 내가 우측으로 더 가봐.
우측으로 더 가야지.
좌측으로 더 가야지.
좌측으로 더 가면은 아 그치.
아, 그러면 낮게 떨어지면서 맞을 수도 있어. 한번 해볼게.
티 조절을 하던가 위치 조절을 하던가.
10도밖에 안 나와. 떨어지면서 맞은 것 같아.
근데 발사각은 좋아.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맞은 것 같다고.
거의 프로들 보니까 9도, 11도 이렇게 나오던데.
그러니까 그거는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데 내가 떨어지면서 맞으니까.
그럼 티가 높은 거지. 나이스. 풀스윙 안 돼?
왜 이렇게 안 나가지?
너무 안 나와.
아, 이건 내려가면서 맞은 거야.
256.
이건 내가 채가 내려가면서 맞았어.
풀스윙 하려면은 이렇게 당겨서 쳐야 되는데.
머리 고정하면 좋나? 괜찮네.
소리가 틀리지? 이게 풀스윙이야.
16.6도.
높아서 그렇지. 완전 진짜 풀스윙. 이거 잘 맞으면 250 가겠지. 아우, 한숨 났어.
힘들어가니까 바로 슬라이스가 나네.
그게 그래서 힘들어. 그래서 힘들어 풀스윙.
살짝 뒤로 와서 쳐봐.
이거?
우측으로 더 와서.
아, 땀난다. 이거 몇 번 쳐도.
우측으로 와서 치라니까.
우측 와서 쳤는데. 나도 완전히 몸이 안 차리지.
그러니까 장타를 치려면 우리는
됐다!
장타가 봐봐, 상우야. 잘 쳤는데 봐봐. 여기서 간 다음에 왼쪽을 열어주면서 쳐야 되는데 너는 그냥 펴지면서 친다고. 이렇게 해서 확 펴지면서 친다고. 왼쪽을 이렇게 치면서 쳐야 돼. 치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이게 뭐, 왼쪽을 치는 동작이 있어야 장타가 나와.
이건 왜 만들어야 돼? 막 이렇게 치는 거야.
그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그렇게 하려면 네가 백스윙을 하는 거에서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여기서 한 번 더. 그렇지. 거기서 잠깐 서는 타임이 필요해.
안 돼, 안 돼. 너무 무리야. 아. 몸 풀렸어, 몸 풀렸어. 나는 치고 나서 앞으로 몸이 좀 가 있지 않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낮아, 티가?
45로 해놨어.
잘 치네.
지금 또 왔다 갔다 하네, 왔다 갔다 해. 45 치냐, 50 치냐 말이야. 너무 높아. 16.9도 너무 높았어.
Ready.
잘 걸렸다.
좋다.
잘 걸렸다.
좋다.
잘 걸렸어.
그 캐리 이 정도 나오면 잘 치는 거지. 60 넘으면 돼.
잘 걸린 거야. 근데 내가 제대로 못 던져주는 거야, 지금. 뒷땅 났어.
훅 난다, 훅 나.
뒷땅 났어.
이 정도 가기 좋은 것 같아. 10.6.
뒷땅 났다니까 가기 의미가 없어.
Ready.
그래서 키가 너무 낮아.
아, 파워는 좋다.
싸움 좋지 않지. 파워를 한번 해봐.
1분 남았어, 1분. 마지막이야, 30초.
파워를 한번 해봐. 파워를. 파워.
근데 정확도 없어, 파워하면. 와!
이게 풀 파워야.
진짜 좋았다. 와! 63? 4?
이게 파워 65.
65.
내가 여기까지 든다 생각했어. 머리 위까지.
한 번 더. 5초, 4초, 3초, 2초. 이거도 양호.
61.
이거도 양호다. 아, 180에서 200 사이만 치면 돼.
머리 든다 생각했어. 뭐야?
종료가 지금 끝났다니까.
너무 티가 낮아 지금.
그게 훨씬 잘 치는구만. 그게 본티 아니야? 원래 옛날에 45로 쳤었잖아.
아니라니까. 50 쳐야 돼. 낮아 티가.
어우.
종료하시겠습니까?
장난 아니네. 머리 뒤까지 드니까 맞는 느낌이 장난이 아니야. 확실히 세 번이야.
요거 드는 거 진짜 효과가 좋은 것 같아. 상체가 절대로 빨리 열리지 않아. 지금 <clears throat> 이것도 우라도 많이 안 났지?
로리창개님 어서 오십시오.
어? 옆으로도 우라도 많이 안 났잖아. 이거 지금. 잘 나요. 나 50으로 바꿔줘. 이거 키가 낮아.
뒤가 빠지네.
티 50으로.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너무 어렵다.
됐어.
CC를 선택해주세요.
이거 하니까 배가 아파. 배.
왜 안
어제 아, 회사 사람들하고 했는데 아주 더러운 거 쳐가지고 로비가 오는 거야. 우리 아주 더럽더라고. 아주 장타자들이 아주 죽어나고 채 엄청 좋은 거지. 빵빵 때리네.
형이 주장하네.
아, 죽어나고.
네 개는 네 개는 네 개 아, 터지 큰일 났다.
뭐라고? 다시 말해. 해?
라운드에 사용할 상품을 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어려워해? 보통?
언제?
어려워 이거. 어렵게?
그냥 그 기본 세팅으로 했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럼 5분만.
55. 됐어?
네.
그린 위치.
핀 위치 랜덤이고 그린 위치도 랜덤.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랜덤. 제일 어려운 거야, 아무튼 이게.
할 것 같아. 두번 먼저 했으니까. 게임에서는 살살, 게임에서는 살살 쳐.
이거 65짜리야, 이거. 이거 65짜리. 살살이 어딨어, 이 씨발 힘도 나버리고. 그래, 키가 이 정도는 돼야지. 키가. 최소 여기까지는 와야 돼. 여기에 가운데 정도까지는 와야 돼.
로리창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Ready.
코스 괜찮다 처음에.
313.
좋다.
나이스 샷.
이게 자꾸 뭐가 공으로 때리는 느낌이 드는데 이게 좋으면 좋은 거지. 와, 좋네. 다음 타도 좋겠다.
김상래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레디.
이거 배 말아 올리는 거 한번 해봐. 진짜로 좋아. 그게 진짜 좋아. 어휴, 아주 정확하게 정확하게 일자로 날아가네.
안전빵으로 친다. 안전빵으로. 거리가 안 나. 오, 페어웨이야?
러프다.
러프야? 7번 못 친다고?
못 쳐.
김상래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7번 안 쳐. 6번 쳐, 6번. 근데 그 덕에 아주 6번 10번 좀 마스터 됐다, 마스터. <laughs> 6번만 쳐가지고.
아, 그래? 많이 쳤나 보네?
아이, 회사 사람들하고 쳤다니까. 7번이 안 돼. 채가 돌아갔어.
그래, 돌아간 느낌 들었어. 이게 6번이 얼마 가는지 모르겠네.
잘 쳤다. 아이고, 벙커 갔네. 방향만 좋았으면 괜찮았는데, 그린 올라갔어.
그래, 벙커다.
로리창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뭐가 저기
레디.
저 벙커에서 올려놓고 연습했다가 쳤다가 완전히 그때 또 러프 한 번 났네. 벙커 올려놓고 치기 힘들더라.
바람이 많이 분다.
좋다. 센가? 좀 센 느낌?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세다. 페어웨이! 짧다.
김상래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사람들 많이 친 데서 해야지.
야, 내가 되게 좋은 거 하나 알려줄까? 팁? 어드레스를 여기 머리에 넣어.
그래?
정타 치는 거. 바닥을 긁지 않고 공만 싹 걷어내는 타입 방법인데, 여기에다 대고 어드레스를 해. 그러고서 한번 쳐봐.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머리 위에 바로 대고. 응.
오케이!
세다.
괜찮아. 오이씨, 너무 세다.
이 거리 그대로 쳐야 돼.
너무 잘 맞았네.
정타기 때문에. 정타기 때문에 19m면 19m
김상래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과 내리막
그대로 쳤어야 돼.
레디.
경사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세게 치냐 오늘? 아, 아니네.
너무 잘 나가는데, 센 데가 오늘?
로리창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그렇게 세게 나왔네. 뭔가 잘 맞긴 잘 맞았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내리막이야.
야, 아, 안 돼!
벙커다, 벙커.
로리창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앤 벙커네.
내가 이렇게 치니까 존나 뭐라 하더라고. 왜? 제대로 안 배우냐고.
뭘 제대로 해. 오, 나이스. 컨시!
이거 난 다 성공했어.
괜찮네.
이게 뭐냐면 티샷 칠 때 있지.
김상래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숏 티샷 칠 때가 있단 말이야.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라운딩 나가면.
오르막 감안하세요.
그러면 그 8번 아이언 칠 때 파3에서 그 티샷 꽂고 친단 말이야. 숏 티 꽂고.
아, 쇼팅.
그럴 때 팁이야. 이렇게 공이 약간 떠 있거나 이렇게 칠 때 정타 딱 때려야 될 때 치는 거예요.
아, 좀 어렵네.
아유, 야하다.
더블 보기. 오르막을 잘 못 올라가네.
알았지? 그거 한번 써먹어봐. 괜찮아.
뭐? 쇼팅?
벙커에서 아니 벙커에서 이거 정수기 되고 지금 나 다 성공했다니까?
방금 쳤잖아.
로리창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잘 맞았어.
우측 dogleg 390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유, 만만치 않구만. 100 아래로는 어떻게든 해보자 생각해야지.
우도를 따라가는 건데?
슬라이스지만 살안 오비라네.
이거 오비야?
슬라이스 엄청났잖아.
김상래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도 씨 원래 슬라이스성이었는데 와, 거기서 칠 때는 훅이 계속 나와.
나이스다. 이거 더 쳤다. 여보세요? 네? 네네네. 오후에 오신다고 안 하셨나요?
로리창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후에 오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제가 봐야 돼가지고, 예, 사람 없어요 지금.
언제 오세요? 다음에? 주말이야? 다음 주 주말이야? 주말밖에 없는데 제가. 1시는 돼야죠. 다음에 언제쯤 오십니까? 그러면?